네, 안녕하세요. 예, 토지플래너 김현철입니다. 예, 제가 이제 어, 그 엊그저께 일요, 일요일날, 일요일날 제가 이제 저희 물건지가 이제 오픈하면서 이제 제가 이제 어, 잠깐 십 분 정도 짧게 설명을 드렸는데, 예, 이게 이제 그 막 오픈한 땅이기 때문에 이제 어, 조금 더 설명이 좀 필요할 것 같아서 이제 제가 오늘, 어, 설명을 좀 드리려고 하거든요. 왜냐면 어, 땅은 그 아무나 하는 것도 아니고, 그리고 신중하게 해야 되는 거기 때문에 어, 좀 어느 정도 정보는 알고 있어야지 된다고 생각해서, 어, 오늘 영상을 좀 찍게 됐습니다. 우리가 이제 수도권에 이제, 어, 일기 신도시 하면 우리가 이제 가장 먼저 일산, 중동, 평촌, 어, 산본, 분당, 이게 외곽순환도로를 타고 이제 그 일기 신도시가 생겼거든요. 어, 거기에서 일산은, 어, 고양시에 들어가는 일산입니다. 많이 이제 그냥 일산, 그냥, 어, 일산인 줄 알고 계신 분들이 많은데 고양시 일산입니다. 그리고 이제 우리가 이기 신도시가 만들어지죠. 이게 외곽순환도로 따라서 또 서울의 제일 외곽순환도로, 제이 외곽순환도로에 이제 이기 신도시가 생기는데, 그 양주에 이제, 어, 옥정 신도시하고 이제 판교, 그리고 이제 그 인천의 검단, 그리고 이제, 어, 김포 한강 신도시, 그리고 이제 파주 운정, 그리고 이제, 예, 송파 위례, 그리고 수원, 어, 광교, 그리고 삼성의 고덕, 어, 동탄 일 기, 이 기, 그리고 이제 그 천안도, 천안 아산에도 생겼고, 어, 대전에는 도안 신도시, 어, 이, 뭐, 그 이 기 신도시도 이렇게 생겼고, 어, 새롭게 이제 요번에 이제 삼 기 신도시가 발표된 데가, 어, 부천의 이제 대장지구, 그리고 인천의 이제 그 계양 신도시, 그리고 이제, 어, 고양은 고양 창릉지구, 그리고 이제 그 남양주는 왕숙지구, 그리고, 어, 하남의, 하남의 교산지구, 그리고 이제 과천, 이제 과천 이렇게 이제 삼 기 신도시가, 어, 지정이 됐는데, 어, 이게 이것들이 다 이제 제일 외곽, 제이 외곽 순환도를 타고 이제, 어, 도시가 이제 생겼다는 거, 거고요. 그 중에 이제 우리는 저 고양 창릉지구가 이제 그, 그 신도시가 이제, 어, 삼 기 신도시가 되면서, 어, 고양시가, 음, 인구가 지금 백만이 넘습니다. 그 고양시가 좀 작은 줄 아시는 분이 많이 계시는데, 고양시가 부지가 좀 넓어요. 그리고 이제, 어, 제일 중요한 게 삼 기 신도시들은 다 구십구 퍼센트가 그린벨트, 그린벨트 개발이었다는 거. 이거 그리, 그러니까 그린벨트가 개발이 안 된다는 상식은, 어, 일반 사람들이 알고 있는 상식은 그게 이제 아니다. 그린벨트는, 어, 개, 어, 풀어서 개발을 하는 거고요. 그린벨트인 상태에서도, 어, 가격이, 그 땅 가격이 상승을 한다는 거.
그리고 이제, 이제 땅을 투자를 할 때는 어, 용도하고 지목은 중요하지 않다라는 거. 그리고 이제 그게 그냥 개발 가능한 땅인지가 가장 중요한 거죠. 우리가 이제 그 목동 아파트가 지금 어, 이십억을 찍었습니다. 예. 그래서 이제 수도권 집값이 지금 올라가고 있죠. 그리고 이제 우-, 우리가 이제 그 지금 어, 미국의 이제 트럼프 대통령이 이제 그, 그 이제 우파인데 이 사람은 이제 자국 그 자국주의죠. 그래서 자기 나라 위주로 이제 해서 중국하고도 이제 그 교역 마찰이 있었고, 우리나라한테는 뭐, 어, 방위비 분담을 해라 뭐 그런, 그리고 이제 인종차별 문제도 있었고요. 근데 이제 조 바이든이 대통령이 당선이 됐잖아요. 이 사람은 좌파입니다. 그럼 다 같이 잘 살자라는 거거든요. 그래서 경기 부양책으로 이제 그 오천조 달러를 푼다고 그럽니다. 오천조 달러면은 어, 어느 정도냐면 우리나라의 일 년 예산의 열 배가 해당되는 거거든요. 그냥 기본의 예산은 깔아두고 오천조를, 오천 달러, 오천 달러, 오천조 달러를 추가로 푼다는 얘기예요. 그러면, 어, 통화를, 통화량을 이렇게 풀면, 어, 우리가 이제 한국개발연구원 케이디아이라는 게 있는데, 어, 통화량이 일일 때, 어, 물가는, 어, 두 배가 상승을 합니다. 그런데 통화량을 일 배를 늘리, 늘리면 부동산 가격은 아홉 배가 올라간다는 거. 근데 이제 지금 그 우리가, 우리도 그 슈퍼 예산에서 오백오십오조 예산을 늘렸죠. 그러면 물가는 당연히 상승할 것이고, 근데 땅 가격은 그거보다는 훨씬 상승할 거라는 거. 어, 그거를 좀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어, 그리고 이제 어, 수도권의 인접 지역들은 그 풀어서 개발을 하지 않으면, 어, 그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어, 우리가 이제 그 수도권의 집값은 잡기 힘들다라는 말씀을 드-, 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어, 우리가 이제 제가 이제 그 지금 그 구글 지-, 지도를 띄워놨는데요. 이 지구에 저 조그만 땅덩어리에 오천만이 살고 있는데 내 땅 한 평도 갖고 있지 않는 사람들이 엄청나게 많다는 거. 그래서, 어, 우리가 땅을 갖고 싶어 하는 사람들은 많은데 여러 가지 불신 때문에 못 하는 거거든요. 어, 그래서 이제 그런 거를, 어, 우리가 배제를 하-, 한다면 우리가, 어, 땅을 통해서 이제 여러분도 부자가 될 수가 있습니다. 근데 그런 기회가 이제 지난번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그렇게 크지가 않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어, 제가 이제 간단하게 물건지에 대해서 이제, 어, 추가 설명을 해드리면, 지금 이게 서울 문산 그 고속도로 개통을 했죠. 어, 이제 토요일 날 개통을 했는데, 여기 보면 이제, 어, 이재준 고양시장이 이제 얘기를 한 겁니다. 어, 좀 확대를 해볼게요. 어, 여기 보면, 음, 어, 고, 서울 문산고속도로는 고양시 덕양구 강매동부터 파주시 문산읍 내포리까지 삼십오 점 이 킬로미터, 그 이천십오 년부터 해서 제가 육십 개월, 오 년에 걸쳐서 이제 그 토요일 날 개통을 한 건데요. 여기는 서울 문산 그, 고속도로뿐만이 아니라, 어, 지티엑스 A 노선, 그리고 이제 대곡 소사선, 그리고 고양선, 인천 이 호선 등 그 그물망 같은 광역철도까지 발표된 만큼, 어, 오 년 이내로 이제 그 고양시의 교통 지도는 크게 변화가 될 것이다. 교통에 이제 혁명이 일어난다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이제 어, 파주하고 연결돼 있기 때문에 백십이 킬로미터의 남북 연결 도로망은 장기적으로 남북한의 화합의 길이 열린다면 관문을 하는 그 역할을 하는 그런 중요한 도시가 이제 고양시인데, 어, 서울 옆에 붙어 있다는 거. 그리고, 어, 제가 이제 그 이거는 고양시 이제 그, 그 확정 기사인데요. 이제 이천이십 년 오월 팔일 날 확정이 된 겁니다. 아, 이거 보면, 음, 고양시 신청사 부지로 덕양, 덕양구 주교동, 어, 제일 공영주차장을 일원을 최종 선정했다. 해, 선, 선정이 된 겁니다. 주교동에 저희 땅이 있는, 있는 거고요. 그리고 이제 그 현재 백만으로 늘어나는 인구로는, 어, 그 주민들, 그러니까 우리가 성남시도 구십오만 명이거든요. 판교 테크노밸리가 들어가 있는데도 구십오만 명인데 백만 명이 넘어가면 그 자치시로서 이제 할 수 있는 역량이 커집니다. 그래서, 어, 시청을 그 이제 그 주교동으로 옮기는 걸로 확장이 됐고요. 그리고 이제 보시면, 음, 신청사가, 어, 면적이 팔만 평 규모, 그 예산이 그 건물 짓는 데만 이천오백억이 들어간다고 합니다. 어, 성남시청이, 어, 삼백억에 비한다면, 어, 엄-, 어마어마한 규모의 청사가 생기는 건데요. 이거는, 어, 미래에 이제 행정 인력이 엄-, 엄청나게 필요하기 때문에 이제, 예, 그런 거거든요. 어, 이거는 정말, 어, 그 광, 그 시-, 시청에 그 팔만 제곱미터면은 그 우리가 이제 그 시청 부지가 오천 평 정도 되는 건데요. 그러면 오만 평 정도가 개발이 됩니다. 그 개발 섹터에 이제 저희 땅이 들어가 있는 거고요. 그래서 저희가 <clears throat> 이제, 음, 미래를 보고 이제 투자를 뭐 하-, 권유를 하는 이유가 그겁니다. 예, 잘 그림을 잘 못 그리기 때문에 제가 그림을 그려드리는 거예요. 그 여기 보시면 고양시청이 이제 신청사가 들어오는데, 어, 아이씨하고 이제 고양 아이씨하고 현장하고는 그 일 점 오 킬로미터 떨어져 있고요. 이게 삼십구 번 저 우회도로가 이제 저희 현장 옆으로 지나갑니다. 그리고 고양시청이 트리플 역세권인데 그 이게 일 킬로미터, 일 킬로미터밖에 안 떨어져 있고요.
그리고 이제 고양시청이 이제 바로 여기 들어오면, 어, 반경으로 제가 잡아본 겁니다. 일 점 오삼 킬로미터인데요. 어, 일 점 오삼 킬로미터가 아니라 이 반경 이상, 어, 삼 킬로미터, 오 킬로미터 내는 다 개발이 이루어진다는 거. 시청이 들어오면 시청 주변이 지금 인프라가 지금 형성이 돼 있죠. 그리고 이제, 어, 그렇기 때문에 이제 제, 저희가 땅이 이제 그 굉장히 이제 그 좋다라는 말씀을 좀 드리는 거거든요. 팩트를 기반으로. 그리고 이제 보시면, 어, 현장과 서울시청하고 직선거리로 한번 재봤습니다. 어, 약 십육 킬로미터 밖에 안 됩니다. 어, 차로 가면 뭐 한 십오 분, 이십 분이면 가는 거리죠. 근데 고양시 주교동에 이제 토지하고, 어, 서울의 위성도시 중에 가장 근거리, 그러니까 우리가 그 상암 그 앞, 상암 그 아파트 바로 옆쪽이 바로 고양시라는 거, 어, 그건 잘 모르셨을 거예요. 어, 고양시는 바로 옆에 붙어 있다는 거. 어, 그래서, 어, 수도권과의 접근성이 무조건 그 교통에 이제 그 우리가 이제 그 안고 있는 그 부동산의 가격이, 어, 상승하는 요인이잖아요. 그리고 이제, 어, 제가 보여드리면 이게 이제 대곡 역세권 도시개발 계약하는 우리가 드론은, 드론을 띄워서 이제 촬영을 한 건데요. 대곡 역세권 개발하면 이쪽에 지금 아파트 단지가 이제 꽉 들어찰 겁니다. 여기가 가격이, 땅 가격이 많이 상승을 했기 때문에 이제 그 주교동으로 이제 상대적으로 저평가에 있는 주교동으로 신청사가 이전을 한 거거든요. 여기 부지 매입 비용이 천오백억이라고 그, 그래, 그래요. 그래서 시청 부지가 옮기는 원인이 됐습니다. 여기는 대곡 도시개발해서 이제 역세권 개발을 하는 겁니다. 어, 그리고, 어, 여기가 이제 일산 테크노밸리인데요. 조성 부지예요. 그러니까 일산 일기 신도시가 이제 일산 신도시인데 이제 고양시 일산입니다. 근데 저 주거만 들어갔기 때문에 우리가 이제 그 일자리가 없으면 그 자족도시가 안 되기 때문에, 어, 그래서 일산에 테크노밸리를 조성을 하는 거예요. 일자리를 제공해 주는 거죠. 그래서 이제 그 우리가 옛날 우리 판교 테크노밸리를 생각하시면 좀 쉬울 거예요. 어, 그런 그, 그런 일자리가 한 오 년 이내에 이제 만들어진다는 거, 양질의 일자리, 사 차 산업과 관련된 그런 업종에 그 관련된 겁니다. 그리고 이제 삼성 테크노밸리도 생기는데 지금 어느 정도 건물이 지어져 있고 옆에도 이제 아파트 공사 중이죠. 이것도 이제 드론으로 촬영한 건데 보시면 여기도 첨단화 돼 있는 그런 그 테크노밸리가 들어오는, 두 개가 들어오는 거거든요. 그리고 이제, 어, 여기가 삼십구 번 우회도로입니다. 여기 보시면, 어, 지금 그 여기 우회도로 십이월 개통이라고 돼 있죠. 어, 이 도로가 바로 삼십구 번 대치 우회도로인데 지금도 만들어져 있죠. 이제 십이월 다음 달이면 개통을 한, 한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식사 일, 이 지구. 우리가 <laughs> 식사 일, 이 지구 하니까 뭐, 뭐 먹는 식사 이렇게 생각을 뭐 하시, 이름이 좀 뭐 그 저도 처음에 이제 그렇게 생각을 했지만, 예, 저희가 이제 드론으로 촬영한 건데, 어, 식사 일 지구는 이미 저 분양이 완료됐고요. 어, 이 지구는 지금 그 만들어지고 있는 모습입니다. 앞에서 보시면 여기에 이제 그 식사 이제 일, 이 지구 있죠. 어, 저희 현장하고 이제 바로 옆인데, 예, 여기에 이제 사리원 아이씨하고 이제 이쪽으로 사 차선 길이 생기는 겁니다. 식사 일, 이 지구가 이런 모습으로 들어온다. 그리고 이제, 어, 이, 이거는 저 제일 마지막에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어, 제가, 어, 설명을 드리는 게 이게 이제, 어, 도로가 이렇게 이제 그 촘촘하게 지금 돼 있죠. 이쪽이 이제 서오능길이고, 어, 이쪽이 이제 서울 문산 고속도로가, 어, 개통을 한 거고요. 어, 이쪽은 서오능길, 서오능길, 어, 고양 원흥 개발지구하고 연결이 되고, 어, 그리고 이제, 어, 삼기신도시 창릉을 지나가는 서울 문산고속도로는 개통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외곽순환도로가 이제 그 생기는데, 어, 고양 아이씨가 있는데, 이 아까 현장에서 저희가 한 일 점 오 킬로미터 정도 떨어져 있다고 말씀드렸고, 여기 이제 시청역이 이제 들어옵니다. 시청도 들어오고요. 그러면 반경으로 이제 한 사, 오 킬로미터는 다 개발을 하는데, 이렇게 지금 제가 녹색으로 표시를 해놨죠. 이게 도로에 막힌 단절 토지라는 거예요. 어, 그러면 단절 토지가 뭐냐? 그러면 우리가 그 그린벨트로 묶여 있는데, 어, 묶여 있는 땅이 도로로 가-, 도로로 막히, 도로로 막히거나, 어, 도로가 끊기거나 끊겨 있어서 이제 나중에 연결될 거를 예상하는 거를 단절 토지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이건 도로에 갇힌 그 얕은 구릉지밖에 안 되기 때문에, 어, 우리가 이제 개발을 할 때, 어, 여기는, 어, 그린벨트를 풀어서 개발할 가능성이 상당히 크겠죠. 시청, 시청이 들어오고, 그리고 이제 원당 그 뉴타운이 이제 이쪽으로 이제 생기고, 그러면 이쪽으로 덕양구 주교동이 그래서 현재는 저평가되어 있기 때문에, 어, 여러분이, 어, 오십삼만 원이라는 가격에 할 수 있다는 겁니다. 이게 지금, 어, 지금 우리가 갓 지은 밥이 마-, 맛있죠. 그리고 이제 갓 지은 음식이 맛있듯이, 어, 땅도 마찬가지로, 어, 우리가 뜨끈뜨끈한 그런, 그런 핫한 되게 땅이라는 거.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보여드리는 모습이 이제 우리가 판교 테크노밸리 아시죠? 어, 판교 테크노밸리는 지금 저 이게 예전 모습이에요. 예전 모습. 이렇게 임야, 임야의 마을이 이렇게 있는, 있는 모습인데 지금 현재 모습은 이렇게 바뀌어 있습니다. 어, 판교가 그 성공을 한 건 뭐냐면요, 판교 테크노밸리 때문인 건 많이 아실 거예요.
이런 모습일 때 그 우리가 땅을 투자하는 거지, 지금 이런 모습일 때 땅에 투자를 하는 건 절대 아니거든요. 이거는 어디에서나 다 마찬가지로 적용되는 겁니다. 한 우리가 옛날에 이제 우리가 강남 개발했을 당시하고 똑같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때 다 이게 산이었어요. 근데 누가 어, 여기는 지금 그 옛날 분들은 좀 많이 아실 텐데, 그 우리가 뭐 여기 뭐 맛집 있고 뭐, 뭐 전집 있고 뭐 그래서 이제 어, 도시에서 나와서 어, 음식을 먹던 그런, 그런 데가 어, 뒤집어집니다. 판교 테크노밸리가 들어오는데요. 들어오기 전에 주거가 먼저 들어왔어요. 그래서 미분양이 났거든요. 그래서 어, 성남시의 재정이 되게 악화가 됐습니다. 그래서 어, 성남시장이었던 그 지금 이재명 경기도지사가 어, 삼백억 들인 그 호화청사를 팔고 어, 빚을 갚겠다고 이렇게 그 약속을 했는데, 성남시청이 됐는데 그 성남시장일 때 이제 그 이재명 지사가 한 일은 아니에요. 판교 테크노밸리는 그 전부터 이어왔던 거를 그 운이 좋게도 이제 이재명 경기도지사가 딱 와서 판교 테크노밸리가 들어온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많이 알고 있는 그 플랫폼 사업들, 어, 네이버라든지 카카오 뭐 이런, 이런, 그리고 이제 어, 여러분이 뭐 리니지 게임 하시는 분들은 잘 아시겠지만 엔씨소프트라는 회사도 들어가 있고요. 이런 플랫폼 아이씨티 융합 그 산업 벨트로 어, 판교에 칠만이라는 일자리가 생깁니다. 그, 그런데 그, 그걸로 인해서 어, 아파트를 부-, 들어가게 되고 취득세가 이제 그 바로 지방세로 들어가기 때문에 어, 그 재정 자립도가 성남이 높아진 겁니다. 그래서 성남이 지금 어, 인구가 구십오만 명이에요. 어, 이것도 이제 수도권하고 가까운 게 이제 그 성남이거든요. 성남도 수도권하고 접근성, 무조건 강남과의 접근성입니다. 우리가 이제 지방 분들은 이제 잘 모르시니까 이제 제가 설명을 드리는 건데, 어, 제가 이제 이걸 준비한 이유는 땅은 이런 모습일 때 하는데 우리가 지번을 알려달라고 얘기를 하면 어, 이 현장을 가서 이 모습을 상상을 할 수가 없어요. 우리가 이제 만약에 타임머신이 있다면, 저도 그런 상상을 해봤거든요. 어, 타임머신이 있어서 내가 과거로 가가지고, 어, 로또라든지 아니면은, 어, 뭐 땅이 이제 개발될 걸 미리 다 알았으니까 투자를 하겠다. 근데 돈이 없이 그냥 과거로 돌아갔는데 저기가 개발될 거라고, 어, 갔다 그러면은 뭐 돈을 뭐 벌어야겠죠. 근데 뭐 짜-, 조그마한 땅밖에 못 사겠죠. 어, 그런데, 어, 저도 그런, <laughs> 자다가도 그런 생각을 많이 합니다. 그러면 좀 기분이 좀 좋아지긴 해요. 근데 저도 이제 그 현장을 많이 돌아다니다 다니다 보니까 우리가 그 지금 그 광명도 마찬가지예요. 지금 현재의 모습을 보니까 이게 뭐 어떻게 변할지 모르는데, 어, 우리 같이 이제 부동산을 하는 사람들은 이런 모습을 상상을 한단 말이에요. 예, 지금 그래서, 어, 판교의 모습을 좀 생각하면 좀 여러분이 좀 이해하기 쉽, 쉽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이제 제가 비교, 그러니까 딱 가, 가보시면, 어, 판교를 아시는 분들은, 옛날 모습을 아시는 분들은 아, 여기 판교처럼 되겠구나라는 생각이 들 거예요. 그래서 일산에도 테크노밸리가 들어가는 거고요. 고양시 일산입니다. 그리고 이제 덕양구 주교동은 또 덕양구 땅이 좀 넓어요. 그래서 상대적으로 지금 저평가되어 있는 땅인데, 그 땅이 이제 그 개발 압력이 들어가서 이제 저희 땅은, 어, 아까 여기 보여드린, 어, 그 식사 일, 이 지구하고 삼십구 번 그 우회도로에 이제 근접해 있는 땅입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어, 현장 와서 보시고 결정을 하시면, 어, 진짜로 백문이 불여일견이라고 진짜로 딱 가서 보시면, 아, 여기가 개발 안 되면 안, 안 된다는 거를 뭐 저도 느꼈지만, 어, 땅을 조금 해보신 분이라면 충분히 그런 걸 느낄 수 있는 땅이라는 거. 그리고 여러분들 뭐, 어, 이거 말고도요, 어, 일산, 우리가 일산, 일산에 들어가 있는 게 우리가 이제 그, 어, 이제 그냥 일산 신도시만 뭐 일기 신도시 해가지고 지금 삼 기 신도시 하면서 이제, 어, 조금 이제 일산이 이제 뭐 구도심으로 이제 갔지만 지금 삼 기 신도시 만들고 일산 테크노밸리가 들어오고, 어, 덕양구 쪽이 개발이 되면서 이제 일산도 어, 자족도시 기능이 백만이 넘어가는 그 도시가 되는 거거든요. 파주하고 생각을 한다면, 어, 정말 그 우리가 부동산이 가격이 오르는 그 요건 중에, 어, 수도권하고 가깝다는 거, 그리고 바로 옆입니다. 어, 성남보다 더 가까워요. 아까 보여드렸죠? 십육 킬로미터 서, 서울 시청과의 거리가 그렇습니다. 상암 그 아파트하고는, 어, 바로 옆, 옆에가 고양시입니다. 그, 그 덕양구 땅, 그 덕양구의 주교동에 그 시청이 들어오는 거고. 근데 아까 제가 시-, 어, 시청 그 뭐 그 성남시청은 어, 삼백억짜리인데 여기는 이천오백억짜리. 어, 무슨 시청을 그렇게 짓냐? 시청을 그렇게 지을, 지을까요? 그러면 시청을 공무원들만 그, 그, 그만큼 행정력으로 처리할 수 있는 일자리하고 이런 광역 교통망이 들어감으로 인해서 어, 그, 그 처리할 행정일이 많기 때문에 어, 고양시의 랜드마크가 될 그, 그런 어, 시청이 들어가는 겁니다. 어, 그리고 이제 여기에는 저 우리 현장에 이제 한류 공연장도 생기고요. 어, 그리고 이제 방송밸리, 우리가 이제 일산에 이제 어, 그 케이비에스, 이비에스, 제이티비씨, 에스비에스, 케이비에스, 엠비씨 다 들어와 있습니다. 그 제이의 방송 도시가 바로 이제 그 고양시입니다. 그리고 이제 그러면 우리가 부동산의 가격이 오르는 조건 중에서 어, 여기는 수도권과 그 뭐 가깝고, 그리고 이제 역세권 땅, 트리플 역세권입니다. 시청이 어, 그 지티엑스 A 노선이 연결이 되고 육 호선이 들어오고 인천선까지 들어오는 그 고양 그 대곡역까지 해서 시청까지 이제 바로 연결을 시키는, 대곡역에서 되게 가깝다는 거는 어, 아까 여기 보시면 아실 거예요. 여기는 그 밑에 대곡, 대곡에서 여기, 여기 그 시청까지는 상당히 가, 가깝습니다. 근거리에 위치해 있다는 거. 우리가 부동산의 개발 호재 중에 수도권과 접근성, 그리고 역세권인가, 그리고 고속도로 아이씨인가, 그리고 이제 이 중에 한 가지만 들어가도 부동산 가격은 뜁니다. 그리고 내년에 그 물가 상승이 그 되면 어 뭐 이제 그 화폐 가치가 떨어지기 때문에 물가가 이제 그 통화량을 늘리긴, 늘린다고 했잖아요. 복지로도 오백오십오 조를 늘렸기 때문에 어 어떤 현상이 일어나느냐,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어 물가가 같이 상승하는, 근데 한 배가 올라갈 때, 두 배로 올라갈 때 부동산은 아홉 배가 올라갑니다. 그럼 이게 만약에 개발이 안 된다고 하더라도 어, 땅 가격은 상승할 수밖에 없다. 근데 평당 오십삼만 원이다. 어, 이거는 제가 이제 그 땅을 하면서 우리가 이제 광명시 땅도 제가 이제 했거든요. 초창기에 이제 저 그 오십오만 원 정도 분양을 했습니다. 그린벨트 땅을. 여기, 여기는 판교의 느낌이에요. 그래서 여러분한테 어, 강력하게 이제 추천해 드리고 싶고요. 어, 또 이제, 어, 이거는 다 그 풀어드릴 수가 없어요. 실제로 오셔서, 어, 현장에 가서 보시고, 그리고 그러면 딱 답이 딱 나오는 땅입니다. 어, 그렇게 그 정확한 땅이니까, 어, 여러분 뭐 제가 보여드린 거를 그 그림을 한번 그려보시면, 아까 마지막으로 판교 테크노밸리가 이런 모습이어서 이런 모습이 되었는데, 우리가 주교동 땅도 이런 모습에서 이런 모습으로 바뀔 거다. 근데 성남시는 어, 성남 비행장이 있기 때문에 고도 제한이 있어서 삼십 층 이상은 건물을 못 짓습니다. 근데 고양시는 그렇지가 않다라는 거. 그러면 누구나 다서 같이 살고 싶어하는 도시가 되겠죠. 어, 왜? 출퇴근이 서울하고 하는 것도 가깝고 안에 또 일자리도 있고, 그래서 진정하게 이제 고양시처, 고양시가 이제 엄청나게 커질 거라는 거, 엄청나게 발전될 거라는 거는, 어, 그냥 눈, 눈으로 지금 보여지고, 그리고 이제 시간이 짧다는 거. 그린벨트를 투자를 하는 이유는요, 우리가 이제 낮게 분양을 하는 이유도 이제 그린벨트이기 때문이지만, 저렇게 단절 토지가 되고 그 시청의 반경에 이제 그 개발 반경 안에 들어가 있는 땅이기 때문에, 어, 이거는 한 향후 오 년만 돼도 상당히 부동산 가치가 올라갈 것이다 라는 거를 그, 그건 확실한, 확실한 겁니다. 그거는 장담을 하건데요. 예. 여기는 아직 그 묶이지 않은 땅이기 때문에 그 묶이기 전에, 어, 한번 저 사무실로 오시고 전화 연락 주시면은, 어, 사무실로 오셔서, 어, 궁금한 것 또 제가 설명드리는 것 부분 중에서, 어, 궁금한 점이 있다면 뭐 그거를 말씀을 해주세요. 그 우리가 부동산의 가격이 오르는 호재를 세 개를 떠안고 있는 고양시 덕양구 주교동 신청사가 들어간 땅입니다. 그 인근에 있는 땅입니다. 예. 이렇게 오늘은 제가 시간이 조금 길어졌는데요. 어, 그거는, 어, 이렇게 이 모습을 그리기까지가 사람들이 힘들기 때문에 투자를 못하는 거기 때문에 이제 제가 이제 설명을 그 열인하게 지금 제가 한 거니까, 어, 여-, 이제 땅도 이제 그 가격이 저렴하다 보니까 이제 금방 소진이 될 수가 있으니까, 어, 최대한 빨리 연락을 주시면은, 어, 한번 와서 볼 수 있는 기회라도 그, 그, 그래서 그 땅을 보고 직접, 어, 선택을 하시면은 분명히 수도권에 아직 좀 기회가 조금 남아 있습니다. 이제 조금 지나면 여기도 묶여버리면, 어, 거래 자체가 못하는 거니까, 어, 토지거래 허가 구역은 묶여 있다가 풀리면 대박이 나는 땅입니다. 그리고 그린벨트는, 어, 투자했을 때 투자 그, 그런 그 그린벨트라는 거를 안고 가기 때문에 풀려버렸을 때는 일반적인 토지하고는 다르게, 어, 천 단위를 넘어간다는 걸 알, 알아주셨으면, 어, 감사드리겠고요. 서울의 위성도시 중에 이렇게 그 발전하는 도시가, 어, 어, 광명, 광명도 물론 그렇지만 고양시도 어마어마한 뭐 호재를 갖고 있다라는 거, 그리고 수도권과는 더 가깝다라는 이점, 그리고 이제 교통, 이건 진짜로 이제 부동산에서 저 가격이 올라가는 조건들을 다 갖춘 겁니다. 어, 그런 좋은 땅이니까요. 어, 꼭, 어, 기회를 놓치지 마시고, 어, 빨리 오셔서, 어, 상담 받으시고, 그리고 궁금한 점이 풀리시면, 어, 투자를 하실 분들은 하시고, 못 하실 분들은 또, 예, 판교, 판교 땅을 놓친 것처럼, 어, 그 기회를 놓칠 수가 있다라는 거, 그거를 마지막으로 강조해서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판교에 땅을 갖고 있었다면요, 어, 우리가 지금 어떻게 됐을까? 저도, 저도 마찬가지지만 그 모습이 바로 지금 고양시입니다. 아, 할 말이 너무 많아가지고 이게 시간 가는 줄 모르겠어요. 정말 제 열정을 가지고 제가 확신을 가진 땅이니까, 예, 그 연락 주시면은, 어, 제가 성심성의껏 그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예, 오늘 하루도 어차피 돈 벌라고 이제 사시는 거니까, 어, 전화 주시면은, 어, 성심성의껏 답변해 드릴 테니까 꼭 연락 주시고요. 어, 그 코로나 조심하시고, 그 갑자기 날씨가 추워졌는데, 어, 감기 조심하시고요. 예, 그럼 또 내일 또 뵙겠습니다. 어, 이상 그 토지 플래너 김현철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음, 안녕.
내일 봬요. 네.